안녕하십니까, 장대표입니다. 자, 소개드릴 코인은 아이오타 코인입니다. 자, 아이오타 코인 말씀드렸던 것처럼 급등력을 보여주고 있죠. 자, 해당되는 부분이 50%가 넘게 상승했다. 그리고 그 다음날 하방 압박 가져왔다. 근데 어떻습니까? 다시 브레이크 잡고 올리는 그 부분이 지난 거래량보다 훨씬 더 많은 거래량으로 상승력을 높이고 있습니다. 자, 이 말은 뭡니까? 이 아이오타 코인의 상승 여력은 아직도 많이 남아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아이오타 코인, 이름에서도 볼 수 있는 것처럼 IoT와의 밀접한 연결관계. 이 IoT가 뭡니까? 사물 인터넷입니다. 이제는 블록체인 시장이 전반적인 산업 부분과 같은 협업을 하고 있는 그 부분에서 아이오타 코인 상승력은 높이 올릴 수밖에 없죠. 그리고 지난번 50% 상승했을 때 중동의 자금이 들어온다. 아랍에미레이트에서 아랍에미레이트 수도가 확실하게 아이오타 코인을 찝어서 펀딩을 받았다. 1억 달러 이상이 펀딩을 받았다. 이 부분이 확실한 수익 구간을 가져오는데 가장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자, 우선은 차트를 먼저 보면서 말씀을 이어가 볼게요. 자, 어떻습니까? 아이오타 코인 현재 시점에 8.99%, 9% 가까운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죠. 현재 단가 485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엄청난 상승력을 보였고 그 다음날 하방 압박을 받았는데 거래량까지 동반했다. 당연하겠지만 고래들의 물량이 나갔다라고 판단할 수 있죠. 근데 생각을 해보시죠. 지난 계속적인 상승력을 꾸준하게 이어온 것도 아니고 매집량을 구축했다. 매집을 구축했는데 하루 만에 모든 걸 털고 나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확실하게 고래들은 개인들의 물량을 한번 털었다라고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물론 이 거래량이 중요했던 건 맞습니다. 근데 그 다음 날짜가 더욱더 중요했죠. 어디까지 종가를 맞춰놨을까? 340원대. 만약에 고래들이 모두 이탈했다라고 한다면 상승했을 초입 단계까지 무조건 끄집어 내립니다. 얼마입니까? 270원 밑으로 내려와야 되는데 340원에 멈췄다 라는 건 뭡니까? 브레이크를 확실히 잡고 다시 상승력을 동원하고 있다. 그에 대한 거래량 보시죠. 엄청나죠? 이러한 거래량들과 함께 아이오타 코인 상승력은 추가적으로 많이 남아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말씀드렸던 50% 넘게 급등했던 이 아부다비, 아랍에미레이트의 수도입니다. 아부다비의 생태계 DLT 재단을 등록하면서 앞으로의 확실한 중동 자금의 펀딩을 받고 있는 그 부분이 수십억 달러까지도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걸 체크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시간에 어떻게 우리는 투자를 해야 될까? 또 급히 올라가니까 급하게 매수해야 되겠다. 이러하신 분들 없으시죠? 자, 그러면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 확실하게 어느 라인에 위치해 있는지, 지금 시점이 확실한 역대급 거래량을 올렸던 이 주봉의 모습에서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그 부분을 체크를 해야 되겠죠. 근데 가장 중요한 부분 어디라고 했습니까? 바로 여기 라인입니다. 485원 부분. 여기가 박스권 라인에서 가장 마지막 위에 단계를 추정하고 있고, 여기를 뚫고 올렸을 때 새로운 시세와 새로운 변곡점이 나온다는 거, 이 부분을 통해서 확실한 수익 구조를 가져가면 되신다는 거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나는 언제 매수할까요? 언제 매도 시점 잡을까? 비중 관리는 어떻게 할까? 하나씩 하나씩 체크가 필요하겠죠. 제가 오늘 이 부분 하나씩 잡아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안정적인 수익권을 같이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모든 부분 문자로 먼저 넣어드릴 거거든요. 상단 전화번호 보일 겁니다. 전화번호가 010-6531번에 7908, 653-1에 7908번, 여기다가 숫자 1번입니다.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 어느 시점에 매수하고 어느 시점에 매도해야 될지 그 비중 관리까지 하나씩 잡아드릴 거니까 상승에 대한 모멘텀까지도 같이 확인해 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거든요. 이 모든 부분은 무료입니다. 제 영상도 무료지만 문자도 무료고 카톡방도 무료니까 받아보시고 안정적인 투자의 관점 같이 만들어 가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말씀드렸던 아이오타 코인, 어떠한 코인입니까? 그 부분부터 우리 체크를 해봐야 되겠죠. 저희가 한번 보시죠. 자, 아이오타 코인은 사물 인터넷 플랫폼을 지수하고 있습니다. 사물 인터넷 IoT라고 합니다. 자, IoT, 사물 인터넷은 각종 전자통신 기기를 이용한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게 된다. 요즘에 AI가 굉장히 유명하죠. 챗GPT도 굉장히 유명할 겁니다. 자, 이러한 부분은 어떤 걸 말합니까? 블록체인 시장이 이제는 산업과 같이 협업을 하면서 앞으로의 생산구도가 더욱더 기대감과 함께 확장성이 높아지는 부분을 말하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거에 걸맞게 이 사물 인터넷 플랫폼을 갖고 있는 아이오타 코인의 첫 번째로 투자를 진행했던 게 누굽니까? 바로 아랍에미레이트입니다. 자, 그 뉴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한번 보시죠. 아이오타, 아랍에미레이트의 수도인 아부다비가 첫 암호화폐 재단을 등록했습니다. 자, 아랍에미레이트 하면 뭐가 떠오르십니까? 당연히 리플이 떠오르시죠. 리플과 협업을 먼저 맺었던 아랍에미레이트, 이제는 이 IoT 시장까지도 접근을 하고 있고, 말했던 것처럼 1억 달러 규모의 펀딩을 받았습니다. 펀딩이 1억 달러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계속적인 펀딩을 받을 수가 있는 거고, 그 부분을 수십억 달러까지도 아랍 유치하는 부분을 목표로 하고 있다. 누가? 바로 아이오타 코인이. 자, 그럼 어떻습니까? 아랍에미레이트, 중동의 자금이 몰려 들어왔다. 그 중동 자금이 이제 끝나겠냐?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제부터가 시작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그 부분을 통해서 확실한 수익 구조를 어떻게 가져갈 수 있을까? 말 그대로 지금 보이지도 않는 바닥 구간이고 역대급으로 거래량이 나왔던 현재 이 시점에서 이 거래량이 그냥 허투루 들어온 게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그 부분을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아이오타 코인이 어디까지 우리는 추가적인 매수 시점과 신규 매수 시점을 잡을 수가 있을 것인가, 그리고 매수와 매도의 타점을 어떻게 잡아서 비중 관리는 어떻게 진행할 것인가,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죠. 자, 이러한 부분들 하나씩 하나씩 잡아드릴 거니까 오늘 문자를 먼저 받아보시고 일요일날 확실한 수익 구간을 같이 이번 주 내내 같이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상대 전화번호 보이시죠? 전화번호가 010-6531번에 7908, 6531에 7908번, 여기다가 숫자 1번입니다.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 확실한 수익 구조를 어떻게 가져갈 수 있는지 하나씩 하나씩 잡아드릴 거니까 영상도 무료고요. 문자도 무료, 카톡방도 무료니까 받아보시고 안정적인 투자 관점 같이 만들어 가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언제나 성공적인 투자 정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